지은 씨, 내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당연히 알죠. 내일은 어버이날. 높고 높은
이거를 줄게요.
그런 의미에서 저를 이걸 주신다고요? 이거 카네이션이잖아요. 아직 저 이런 거 받을 나이는 안 됐는데.
아, 오늘 여기에서 어르신들이 많이 모여서 큰 행사가 열린다고 하거든요. 그 카네이션 들고 지금 한번 가보시죠.
아, 그러니까 이거 저에게 주신 게 아니고 이거 들고 어르신들을 만나러 가라. 안 그래도 이쪽에서 뭔가 신나는 음악 소리가 계속 들려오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꽃을 들고 어르신들 만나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청룡마을 어르신들이 떴다. 횡성군 청룡리 작은 마을에 시끌벅적 화려한 잔치가 열렸습니다. 춤과 노랫소리가 울려 퍼지는 청룡리 장기자랑 효콘서트 현장으로 가봅니다.
아니, 마을이 아기자기한 게 너무 좋은데요, 여기? 와, 아니 이 나무가 엄청난데요, 진짜? 와, 엄청 크다. 너무 멋있는데? 오.
나무 엄청 크죠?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아니, 진짜 나무가 어마어마하네요.
예.
얼마나 된 거예요, 이게?
이게 한 600년 됐어요.
600년이요?
<laughs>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계속 내려오던 거예요.
와. 진짜 그렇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 몇백 년 동안 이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서 뭐 마을에서 일어나는 일을 다 보고.
다 알고 있죠? 산 증인이죠, 이게. 예, 예.
그러네요. 너무 귀한 나무네요.
예.
마을 어귀에 터줏대감으로 서 있는 느티나무는 청룡마을 137가구의 어르신들의 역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마을 주민분 맞으세요?
네, 맞는데요.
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서울 공영전에 가는데요.
공연장이에요? 오늘 마을에서 공연이 있어요?
네.
여기에서 음악 소리가 나는데 여기가 공연장이에요?
예. 예, 여기 저 옆에.
여기예요?
예, 저 옆에.
오.
오늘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푸짐한 경품과 다양한 공연까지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청룡리 마을 출신 가수들과 부녀회가 힘을 모았답니다.
예.
아니, 제가 오늘 이제 어버이날이라서 어르신께 꽃을 드리려고 꽃을 가져왔거든요.
예. 예, 예.
혹시 여기 마을 어르신 중에 최고 연장자 어르신이 누구실까요?
아, 가만 있어 보세요.
네.
아, 저기 계신 것 같으네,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오늘 어버이날이라고 해서 제가 꽃 드리려고요. <laughs> 어르신이 대표로 좀 받아주시겠어요? 아니, 어르신 오랜만에 이렇게 동네분들 다 모이셨는데 어떠세요?
아유, 기분 좋죠.
기분 좋으세요? 어르신 표정만 봐도 진짜 행복해 보이시고 기분 좋아 보이세요. <laughs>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예.
건강하세요.
이장님과 마을분들 성화에 저도 한 수저 떴는데요. 밥맛은 꿀맛! 후한 시골 마을 인심에 마음까지 두둑해집니다.
아니, 이렇게 오랜만에 다들 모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유, 좋습니다.
네.
예.
아니, 근데 이렇게 마을 잔치를 원래 매년 하셨었어요?
아니, 근데 늘 하던 건데 코로나라는 그 병마 때문에 3년 동안을 못했죠. 그러다가 이제 오늘 처음 한번 또 이렇게 이장님이 주선해 주시네요. 고마울 뿐입니다, 그냥.
아, 그럼 원래 어버이날쯤 되면 이렇게 어르신들이랑 다 같이 모이는 자리가 있었었어요?
예.
오.
아유, 올해는 3년 못했던 걸 한꺼번에 다 하시는 것 같으네.
네.
고맙습니다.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고
자, 지금부터 우리 청룡가요 장기자랑을 시작합니다. 네, 그렇지. 들려.
내 사랑은 청룡리뿐이다.
다 같이 박수.
말없이 돌려보내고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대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를 볼 수 없으니. 자, 함성 한번 질러주고 함성.
어르신들의 춤과 음악과 함께 무대는 뜨겁게 무르익어 갔는데요. 하나둘 경품 당첨자가 발표되고 흥겨운 잔치 분위기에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뜨거운 호응 사이로 무대로 오릅니다.
안녕하세요. 원주MBC 강원365 리포터 이지은입니다. 네, 제가 사실 노래는 되게 못해요. 근데 오늘 어르신들 너무 즐거워하시는 모습 보고 제가 조금이나마 재롱을 좀 떨어볼까 하고 나왔습니다.
자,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함성. 이야차.
마을 출신 가수들이 함께하는 난타와 축하 공연까지 흥겨운 분위기 속 시간이 쏜살같이 지났습니다. 마을 축제를 맡은 가수협회 지회장 가수 송희 씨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신나는 공연을 준비해 주셨어요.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신 거예요?
아, 네. 효도하는 마음으로 제가 태어난 고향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또 찾아뵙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하는 공연이라서 공연하시는 입장에서도 좀 기분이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또 부모님들이 양 집에만 계시다가 또 이렇게 나오셔가지고서 이렇게 같이 함께 어떤 예술 문화를 함께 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일단은 고향 분들이 너무너무 건강하셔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오늘 너무 신나게 공연을 해주셔서 우리 어르신들 다 한 3살쯤은, 아니 한 10살쯤은 젊어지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잔치 음식을 준비한 고마운 분들이죠. 이번 공연을 빛낸 또 다른 주인공, 청룡마을 부녀의 분들입니다.
아니 여기 청룡리 분들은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다 잘하세요? 아까 노래하시는 모습 봤는데 뭐 연습하신 거예요?
청룡리가 공기가 워낙 맑다 보니까 여기 청정지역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목소리가 자동으로 트이는 거죠.
와, 우리 어머님도 뭐 춤도 추시고 노래 너무 잘하시던데요?
예. 저희 친정 어머니가 제 2년 전에 작고하셨어요. 그래갖고 저는 부모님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동네 어르신들이 내 부모 같아갖고 어르신들을 위해서 좀 조금이나 보탬이 될까 하고 조금 힘을 썼어요. <laughs> 그래서
잘하셨어요. 아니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음식 보고도 깜짝 놀랐잖아요.
예.
아주 진수성찬이 차려졌던데요.
아,
네, 3년이라는 그 코로나 시간들이 우리 마을을 어르신들을 너무 힘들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우러나는 마음으로 아마 십시일반 이렇게 재밌게 보낸 것 같아요.
예. 아유.
어르신들 행복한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눈물이 났어요.
너무 좋아서.
너무 기뻐서.
네.
네.
청룡리 마을 사람 모두가 행복한 날이네요.
네, 오늘은 그랬어요.
맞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하루 즐거우셨으니까 오늘 저희 가서 푹 주무시고 내일 또 열심히 일하는 하루가 됩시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청룡마을의 흥겨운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는데요. 어르신들의 가슴에는 카네이션 꽃이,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핀 날이었습니다.
우리 청룡리 마을 어머니, 아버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